그 이야기를 했- 하더라고요. 아, 나만 시한부 인생이 아니다. 우리 모두 다 시한부 인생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언제 죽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한 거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처음에 엄마가 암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때는 정말 그런 게 다 무너지더라고요. 꽤 오래 하셨어요. 투병생활 한 오 년 넘게 하셨으니까. 근데도 한 번도 원망하는 걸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삼성병원을 다녔는데 거기가 이제 야외 조경이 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가야 채혈을 하고 검사를 하고 주사까지 다 맞고 오면 오후가 되거든요. 근데 항상 제가 모시고 가면 빈말이어도 아, 삼, 거기 병원은 그 정원이 너무 예뻐서 산책할 때 기분이 너무 좋아. 나, 나 이렇게 뭐 나들이 하러 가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하시고, 주사를 맞고 사실 그 당일은 되게 힘들 텐데 나는 뭐 항암 체질인가 봐. 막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하시고, 투병 생활 하시는 중에도 항상 뭐 새벽기도, 수요예배, 금요 철야는 빠지지 않으셨었고요. 주일날 항상 음식 봉사를 하셨는데 수술하셨던 그 시기 외에는 계속 하셨어요, 그 일들을. 그런 걸 보면서 엄마 힘들면 안 해도 돼. 이제 그만해도 돼. 근데 아유, 괜찮다고. 내가, 내가 할 일이니까 내가 해야 돼. 라고 하시는 모습 보면서 아, 오히려 나만, 내가 오히려 다 하나님을 원망했고 엄마는 그냥 되게 감사히 그걸 받아들였구나. 그래서 그때는 엄마의 모습을 보고 아, 그래, 진짜 현숙한 신앙은 저런 모습이구나. 나도 무슨 일을 겪게 되더라도 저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겠구나. 이번에 남편이 아팠을 때는 아, 왜 또 이런 일이 있을까? 엄마가 또 이랬는데 나에게 어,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운 남편한테 왜 이런 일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는 했었는데 결과를 듣기 전까지는 정말 너무 힘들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그 결과를 듣기 전에 한 이, 삼 개월의 시간 동안 오히려 더 하나님께 매달렸던 것 같아요. 그때는. 어, 무릎 꿇고 기도하고, 왜냐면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매달리고 기도하고 하나님 뭐 고쳐주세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다가 점점 마지막에는 하나님 정말 암이고 뇌종양이고 시-, 설사, 어, 수술을 하게 된다 하더라도 잘 이겨내게 해주세요로 기도가 바뀌게 되더라고요. 사실 수술을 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이후까지 저희가 막 저는 계획을 했었어요. 뭐 애들은 또 어떻게 케어를 해야 하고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나중에는 하나님이 다 해주시겠지, 해결해 주시겠지, 뭐 혹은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겠지 라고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오히려 더 하나님이랑 더 깊게 교제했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어요. 최근에 남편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하나님이 암을 주셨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한테 그런 심각한 병을 주고 싶겠어요. 하나님 마찬가지이실 것 같아요. 어, 아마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적인 요소일 수도 있고 뭐 어떠한 이유 때문인지 알지는 못하지만 그 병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거고 그러, 그렇게 하다가 내가 걸린 것 뿐이고 그러면 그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하면 되지 굳이 이게 왜 이것 때문에 왜 원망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되게 공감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했, 하더라고요. 나만 시한부 인생이 아니다. 우리 모두 다 시한부 인생 아니냐. 어떻게 보면 내가 여보보다 더 오래 살 수도 있어. <laughs> 여보, 여보보다 일찍 하늘나라 갈 수도 있지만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언제 죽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더 중요한 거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병으로 인해서 원망하고 괴로워하는 시간이 오히려 아깝지 않을까요? 저희 엄마도 저희 남편처럼 비슷한 생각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원망한다고 내가 암에 걸린 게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그럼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게 좋을까를 아마 엄마도 먼저 고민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 저희 엄마가 아프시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으세요. 이제 뭐 나는 뭐 병도 들고 이제 뭐 할 수 있는 것도 내가 잘하는 것도 없고. 그래서 엄마가 왜 잘하는 게 없어? <laughs> 제가 엄마, 엄마 음식 잘하잖아. 엄마 음식 잘하니까 그러면 음식 만들어가지고 주변에 뭐 어려운 사람들 좀 나눠주면 어때? 제가 이렇게 제안을 했었거든요. 그래, 그러면 엄마 그냥 우리 내일 시청 찾아가자. <laughs> 제가 그랬어요. 그래서 엄마 손잡고 그냥 무작정 시청 갔어요. 사각지대에 있는 독거 노인분들 반찬 봉사를 좀 하고 싶은데 저희가 좀 선물해드리고 싶은데 한 네 가정 정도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매주 뭐 날짜를 정해서 한 번씩 방문하고 싶다. 그 중에 한 가정은 저희가 꽤 여러 번 찾아뵙기도 하고 저희가 명절에 실제로 저희가 만든 음식 차려가지고 가서 같이 만둣국도 끓여 먹고 되게 좋아하셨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데 이런 명절에 이렇게 같이 밥, 따뜻한 밥 먹는 게 너무 오랜만이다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하셨고, 그냥 엄마한테 엄마의 가치가 너무 존귀해. 엄마가, 엄마는 여전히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그걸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저희 언니는 좀 신앙적으로 반항, 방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엄마가 아프시고 언니가 더 신앙생활 열심히 하게 됐고 결국 하늘나라 가시고 장례식장에서 저한테 그 얘기 하더라고요. 어, 정아야, 우리 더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아. 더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 될 것 같아. 어, 갑자기 그 무슨 얘기야. 그랬더니 천국 가서 엄마를 만나려면 자기가 더 열심히 예수님 믿어야 될 것 같아. 되게 감사했었어요, 그때는. 지금은 그냥 뭐 누구에게 본이 되고 싶다, 뭐 막 되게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가 아니라 그냥 제 스스로 행복해지고 싶어요. 아마 남편도 그럴 거고 저는 저희 아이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근데 다른 사람과 상관없이 이기적으로 살란 얘기가 아니라 모두와 어우러져 같이 살면서 사실은 더 행복을 느끼잖아요. 우리는 내 스스로 나만 행복한 게 아니라 내가 행복해지려면 나의 가치를 찾는 거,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사람인지를 아는 게 더 먼저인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건 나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누군가와 함께 더불어 살 때 소통하고 나누고 그럴 때 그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저는 그래서 뭐 나눔이라는 걸 할 때 오히려 전 제가 행복해지려고 해요. 단돈 천 원이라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는 내가 너무 없고 힘들어서 도움받는 존재가 아니라 도와줄 수 있는 존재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가치 있는 삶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행복해지려고 나눔도 하고 제가 행복해지려고 아그네스와 같은 아이들도 만나고요. 그렇게 사는 것 같아요.